자, 마이너스 1,5랑 그 다음에 이제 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B, x는 2를 움직이는 점 C. 그러니까 일단은 뭐 좀 그려야 되겠다. 좀 그림 좀 그려주지, 그지? 문제에서 치사하게 x축이랑 그 다음에 y축 좀 그려놓고 조금 삐뚤어졌나? 그러니까 마이너스 1,5가 있고 x, y 절편이 3인 직선이 있고 그림을 조금 우리가 좀 이쁘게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요게 이제 x, y 절편이 얘들아 둘 다 3인, 조금만 더 올리자 얘들아. 이렇게 지금 되는 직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 그러면 너희가 이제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럼 여기 직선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y좌표가 4밖에 안 되는데 A점은 y좌표가 5니까 여기 어딘가에 이제 A점 마이너스 1,5가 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가 얘들아 3이니까 x는 2라는 게 좀 비율이 안 맞는 건 좀 이렇게 양해를 좀 부탁해. X는 2라는 직선을 움직이는 점 C에 대해서 비율이 별로 맞진 않지만 이 주황색 직선이 x는 2 이렇게 좀 봅시다. C에 대해서. 그럼 A점은 고정이고 얘들아 파란색 직선 2를 움직이는 점 B랑 x는 2를 움직이는 점 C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뭐 이런 지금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뭐 여기 어딘가에 너희가 이제 뭐 B가 있고 뭐 여기 어딘가에 얘들아 C가 있을 때 만약 B, C는 움직여 요런 삼각형 둘레의 최소값을 구해봐라. 뭐 요렇게 이제 너희가 이야기해 주시면 돼. 그래서 자, 이것도 너희가 많이 어렵진 않은 게 A점을 직선에 대해서 얘들아 대칭 이동을 시키자. 그러면은 요만큼 길이랑 이만큼 길이가 얘들아 서로 얘들아 어떻게 돼? 같게 될 것이고, 또 A점을 또 X는 2에 대해서 얘들아 대칭을 시키자. 이걸 A 다시라고 하고 여기를 A 다시 다시라고 하면 A 다시 다시는 바로 구할 수가 있어. 여기가 얘들아 X는 2잖아. 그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가 얘들아 어때? 3칸 떨어져 있지? 그럼 너희가 2부터 3칸 떨어져야 되니까 5,5가 지금 돼서 요만큼 길이랑 이만큼 길이랑 지금 똑같아지게 되는 거니까 얘들아 어떻게 돼야 최소가 되겠니? 말 그대로 A 다시부터 A 다시 다시까지 이렇게 직선으로 쭉 가줘야 최소가 지금 되겠지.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지금 B가 얘들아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고 실제로 그다음에 C점이 얘들아 이제 여기에 있어야 된다. 그럴 때 최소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렵지, 그치? 이게 대칭시키는 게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X, Y 축에만 대칭시키는 거랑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일단은 너희가 A 다시가 뭐 다 끝났는데 A 다시 다시까지 우리가 알잖아. 근데 A 다시 구하는 게 조금 이제 너희가 좀 귀찮을 뿐이야. 그래서 A 다시를 우리가 이제 한번 좀 구해 볼 거니까 어떠니 A 다시라는 점을 A, B라고 놓으면 이거는 우리 많이 해봤지. 2분의 A-1, 2분의 얘들아 B 더하기 5가 맞니 얘들아? 이 파란색 마이너스 x 더하기 3 이 직선 위에 얘들아 있는 거니까 x 더하기 y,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3 나오지. 그럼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4가 이게 3이니까 이거는 6 나오지 얘들아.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2가 하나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기울기 얘들아 a 더하기 1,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5, 기울기가 얘들아 마이너스 1, 파란색, 아, 기울기가 1 미안. 파란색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너희가 이제 a, a 다시 직선 기울기는 1 나오겠지? 그래서 b 마이너스 5는 a 더하기 1. 그럼 a 빼기 b가 얘들아 a 빼기 b가 마이너스 얘들아 6 이렇게 좀 나와서 2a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 a 다시는 마이너스 2, 4. 그래서 너희가 49에다 1 더하면 50 나오니까 5루트 2 이렇게 좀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48번은 4번이 얘들아 이제 정답이 됩니다.